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보스턴 아동병원 그리고 하버드 의대에서 어, 부교수로 일하고 있는 이은정입니다. 영어로는 앨리스 리라고 예, 하고 있고요. Jumping gene이라고 불리는 transposable element 그리고 somatic mutation에 대해서 집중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Transposon은 굉장히 길이가 긴 디엔에이 element예요. 큰 element가 알엔에이로 바뀌어가지고 여러 위치로 이렇게 insertion이 되는 그런 moving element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저희 인간의 진화 과정 동안에 여러 위치로 삽입이 들어가서 실제로 우리 human genome이 three billion base pair 정도 되는데 chromosome 다 합치면, 근데 그 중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 그런 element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여기저기로 들어가면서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지금까지 많은 연구가 protein에 집중돼 있어서 protein을 코딩하는 일 점 오 퍼센트의 영역에 집중돼 있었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전체 유전체를 다 sequencing할 수 있는 기술이 발달이 되니까 이제 그 이외의 영역들, jumping gene 같은 이런 연구들을 연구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human genome에 여전히 새로운 insertion site를 계속 일으키고 있는 LINE one element라고 있는데, 그 LINE one이 노화나 어떤 질병에서 새로운 insertion을 일으키는지 그리고 어떤 곳에 삽입을 일으키는지를 되게 정교하게 detection할 수 있는 single cell 기반 프로파일링 기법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새롭게 들어간 이벤트들 뿐만 아니라 human genome에 많이 존재하고 있는 카피들도 어떤 조건에서는 이상한 형태의 fusion 알엔에이라고 저희는 부르는데, protein coding gene하고 그 transposon이 합쳐져 있는 그런 형태의 chimeric 알엔에이를 만들고 있다는 걸 가설로 삼아서 그를 잘 detection하는 알고리즘을 만들고 그런 애들이 다양한 immune 반응을 일으킨다는 그런 연구를 active하게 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그런 애들이 있을 때 그거를 antisense oligo와 같은 그런 기법으로 targeting 해가지고 정상화된 알엔에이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세 가지 연구를 주로 어, 서경배 재단의 지원을 받아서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생물학 공부를 하는데 훨씬 이제 많은 시간을 썼어야 됐죠. 옛날 학부 때부터 꾸준히 연구해온 사람들보다는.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어, 생물학 공부에 노력을 했고, 그때 전산에서 배운 기술들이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게, 그 당시에 computing power가 그렇게 큰 데이터를 다룰 수가 없었는데 제가 했던 연구가 대용량 데이터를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 computer science 굉장히 중요한 컨셉이 하나 있는데 divide and conquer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큰 데이터를 잘게 쪼개서 parallel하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굉장히 손쉽게 해서 딴 사람 예를 들어 뭐 이, 삼 주 걸리는 결과가 그런 걸 통해서 뭐 이, 삼 일 안에 나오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희 교수님을 굉장히 impress <laughs> 시키고, 그런 여러 가지 제가 전산에서 배웠던 기술을 활용을 했을 때 어, 훨씬 더 성과를 빨리 얻는 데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퇴행성 또는 자가면역 질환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예상되는 transposon의 element들이 이제 식별이 되면 그것들을 targeting을 해서 어, 뭔가 그거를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어, 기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어떤 transposon에 의한 그 이상한 알엔에이가 만들어져서 병이 생기는 rare disease들을 상당히 많이 저희가 찾았어요. 근데 그 경우에 굉장히 짧은 nucleic acid, antisense oligonucleotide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그런 에이에스오를 이용을 해서 그런 이상한 알엔에이를 targeting하면 그거를 정상화시킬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지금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 실제 저희가 공동 연구를 한 사례는 그 아이의 그 비전이 계속 나빠지는 거를 멈추는 clinical trial을 시작하고 있거든요. SURF 그 지원을 통해 가지고 어, 저희가 하고 싶었던 연구를 좀 제약 없이 자유롭게 좀 용기 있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모멘텀을 계속 이어가서 어, 앞으로도 뭔가 어, 창의적이고 정말 임팩트를 낼 수 있는 연구를 계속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